네, 전일 미국 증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이 가장 큰 폭으로 1.6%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주요 지수 모두 다 상승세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승 원인으로 보면은 미 국채금리가 좀 가파르게 하락한 부분, 그리고 장 마감 후에 발표 예정되어 있던 엔비디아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작용한 게 아닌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우선 국채금리 하락에 대해서는 2년물이 6.6bp 하락을 하면서 5% 아래로 좀 내려왔고요. 10년물 같은 경우도 13bp 하락하면서 4.2% 정도까지 내려왔습니다. 금리가 경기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들이 좀 확인된 것들이 금리 하락의 원인으로 작용을 하지 않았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뒤쪽에 종목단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더불어서 한국 시장과도 좀 연관이 있는 부분인데 미국이 중국에 대한 규제 일부 완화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날에 중국 기업에 대해서 잠재적 수출 통제 대상 기업 27개를 좀 제외했던 부분에 이어서 중국에 대한 반도체 생산 장비 수출 유예를 연장할 걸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의 니혼게이자이 보도에서 좀 이런 부분을 다뤘는데 전자와 닉스, TSMC 등이 좀 이에 해당이 되고요. 추가적으로 1년 연장이 될 걸로 좀 예상이 되고 있는데 무기한 연장까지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이슈 사항으로는 EU에서 플랫폼에 대한 규제를 좀 시행 예정이다라고 좀 발표를 했습니다. 디지털 서비스 법인데 온라인 플랫폼에 대해서 유해 또는 불법 콘텐츠에 대해서 자체적으로 검열을 하고 이에 대해서 좀 삭제하는 조치를 의무화하는 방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초대형 플랫폼이라고 한다면 EU 역내 전체 인구의 10% 혹은 4,500만 명 이상의 이용자가 있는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구글이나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트위터, 유튜브, 아마존 같은 19개가 이미 초대형 플랫폼으로 지정이 돼 있고 추가적인 초대형 플랫폼 지정 가능성 역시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징주에 대해서는 일단 엔비디아가 아무래도 가장 좀 큰 이슈였습니다. 장중에도 본장에서도 3%대 상승을 했고요. 마감 후에도 10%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막 봤을 때는 6% 정도까지 상승폭을 좀 일부 반납을 하긴 했지만 어쨌든 좀 주가는 긍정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은 정말 좋았습니다. 컨센서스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고 데이터 센터 사업부 매출이 크게 좀 컨센 상회를 주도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외 사업부 역시도 컨센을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GP 마진율 역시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엔비디아에서 얘기했던 부분들이 뭐냐면은 컴퓨팅 기업들이 고성능 그리고 챗GPT 같은 쪽으로의 전환에 좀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요. 3분기 가이던스가 매출이 160억 달러로 제시를 하면서 컨센이 124억 달러 정도였는데 이를 크게 좀 상회하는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250억 달러 자사주 매입까지 좀 발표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주가에는 긍정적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풋락커 같은 소비재 관련해서는 여전히 좀 우려를 자아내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풋락커라고 하면은 그 신발을 유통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나이키 제품을 많이 판매를 하기 때문에 나이키에도 좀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컨센서스 대비해서 매출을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했고, 동일 매장 매출 역시도 9% 가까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가 경기 불확실성에 대한 우려 요인을 좀 얘기를 했고, 할인 정책 역시도 크게 효과가 없었다라는 부분 때문에 주가는 좀 부진한 모습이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솔루엠. 코로나라 그러니까 대신 발표.
네, 조은애 연구원이 부재 중이라서 제가 대신 발표하겠습니다. 솔루엠 숫자로 계속 실적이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유는 기존에 있던 충전기 쪽이 아니라 ESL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ESL은 아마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마트 같은 데 가면 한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종이에 얼마 해놓고 할인 얼마 그렇게 다 적혀져 있었을 거예요. 근데 요즘에도 그냥 겉으로 보기엔 종이처럼 보여요. 근데 자세히 보면 종이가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다 이 전자가격 표시기입니다. 전자가격 표시기가 지금 글로벌 이제 트렌드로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지금 깔리고 있는 도중이고요. 국내 대형 마트 같은 데는 이미 어느 정도 깔려 있어요. 그런데 그게 숫자가 상품 하나당 어느 정도씩 조금 다 사용하는 게 아니라 와인 같은 경우 보면은 그냥 한 병당 다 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ESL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그중에서 글로벌 경쟁력이 가장 높은 솔루엠의 실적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ESL 관련된 실적이 보시면 2023년에도 매출 그로스가 거의 2배 정도 올라가고 내년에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데, 중요한 점은 이미 기수주 잔고가 1.4조 원 확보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수주의 잔고에 대한 매출 인식률이 꾸준히 올라가면서 실적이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ESL에 대해서 동향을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 수주도 쌓여 있고 매출액도 올라가고 있고 시장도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 서치라이트는 내일 아침에 좀 발표하기로 하고요. 추가 코멘트나 질문 혹시 있을까요?